안녕, 안녕하세요. 시나토이의 시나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때까지 받았던 산리오에서 구매했던 택배들을요, 좀 맥락 없이 <laughs> 손에 잡히는 대로 좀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건 좀 받은 지 오래된 택배인데요. 오랜만에 헬로키티를 구매를 해봤어요. 이거는 헬로키티와 퓨마 콜라보 컬렉션인데요. 어, 처음에 이게 나왔을 때 레드키티랑 콜라보를 해서 별로 제 취향이 아니라고 생각해서 구매를 하나도 안 했어요. 근데 이게 별로 인기가 없었는지 <laughs> 점점 이제 산리오 사이트에서 세일을 하더라고요. 처음에는 삼십 퍼센트 세일하더니 이제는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을 해서 이것도 한 몇 달 전에 구매를 했어요. 제가 같이 영상으로 같이 뜯어보려고 아직도 개봉을 안 한 상품입니다. 운동화예요, 운동화. 작년에는 아마 핑크키티로 퓨마랑 콜라보를 한 것 같아요. 이번에는 레드키티. 이렇게 헬로키티. 사이즈는요, 저는, 저는 한국 사이즈로 운동화는 이백오십을 신어요. 이백사십오 아니면 이백오십을 신어서 거기서 제일 큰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안에 짜잔! 이렇게, 어, 이렇게 생겼구나. <laughs> 나 지금 처음 봐가지고. 헬로키티 운동화. 이 운동화 모델명이 뭐더라? 원래 나오는 모델인데요. 거기에 키티만 추가된 모습입니다. 오, 되게 무겁, 무겁네. 생각보다 무겁네. 짠! 요렇게. 키티 운동화 어떻게 생겼냐면요. 여기에, 아, 요렇게 비행기 타고 있는 키티가 있고요. 여기도 키티 얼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이 안에도, 으쌰. 안에도 여기 키티예요. 얘가 퓨마인가봐? 퓨마인가봐요. 그 다음에 요 겉에는 키티 보호, 키티 리본들이 요렇게 수가 놓아져 있어요. 끈, 끈이 요렇게 하얀색 끈이 하나 들어있고요. 또 여기 보시면은 헬로키티 빨간색 끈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얘가 퓨마인가봐요. 퓨마와 키티 이렇게 콜라보로 운동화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여름에 신으려고 구매를 했는데 <laughs> 이제 빨리 신어야겠어요. 이러다 여름 다 지나겠어. <laughs> 이렇게 첫 번째 요걸 구매를 했고요. 자, 두 번째. 요거는 티셔츠인데요. 이거 되게 안 팔렸나봐요. 이것도 오십 퍼센트를 하더라고요. 이거 구매한 지도 한 몇 달 됐어요. 이제야 뜯어봅니다. 짜잔. 오, 되게 쫀쫀하다. 이거 얼마 안 했는데 이거 한 삼만 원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되게 쫀쫀하고요. 되게 좋아요. 질이 되게 좋아요. 저 살이 쪄서 라지를 샀습니다. <laughs> 라지가 제일 큰 사이즈고요. 이렇게 헬로키티 퓨마. 오, 사이즈 되게 넉넉한데? 제가 입은 실사 <laughs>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굉장히 옷은 질은 되게 좋아요. 가격 오십 퍼센트 하니까 <laughs> 당연히 질이 좋겠죠. 저렴하고 짠! 요렇게 같이 입으면 누가 봐도 키티, 키티 덕후 이렇게 구매를 했었고요. 자, 다음은 제가 요새 구매했던 마이멜로디도 보여드릴게요. 짜잔! 마이멜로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마이멜로디 컵이랑 접시, 그 다음에 커피잔 세트예요. 이거 처음 나왔을 때는 금방 품절이 됐는데 또 얼마 전에 다시 재입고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이거는 사십오 주년 기념으로 나온 상품입니다. 요거 먼저 한번 볼게요. 하도 택배를 오래전에 받아가지고, 아, 이건 그릇인가 보다. 어, 이게 커피잔 세트예요.
짠! 요렇게, 아, 너무 예쁜데요? 이렇게 핑크, 핑크핑크한 그런 마이멜로디 커피잔 세트 구매를 했습니다. 프린트가 되게 여성스러워요. 레이스 문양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도 마이멜로디 사십오 주년 밑에 컵받침도 되게 예쁘죠? 딸기가 그려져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요것도 한번 볼게요. 짜잔! 요것도 사십오 주년 기념 접시예요. 요 일러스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어요. 그랬더니 마이멜로디 친구들이 총출동, 딸기 케이크 일러스트까지 그려져 있어요. 자, 그리고 이건 뭐지? 접시였나? <laughs> 음, 이거는 밥그릇인가봐요. 요거 그릇, 그릇도 구매를 했습니다. 자, 세트예요. 다 세트. 세트로 구매해야죠. 이건 되게 조그만한 그런 사기 그릇, 밥그릇 같은 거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이건 머그컵인 것 같아요. 짠! 되게 귀여워요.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마이멜로디 머그컵까지 이렇게 사십오 주년 기념 사 종 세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지금 개봉을 했고요. 그 다음에는 또 뭘 개봉해볼까요? 다음에는 요거! 요거는요, 어, 이거는 제가 주문을 하고 엄청 오래 걸려가지고 받은 아이예요. 메종드 플레르 콜라보 마이멜로디인데요. 요거 처음에 나왔을 때 엄청 인기가 많아가지고 정말 순삭이더라고요. 그리고 다시 재입고가 됐는데 재입고가 되고 한 두 달 정도 기다렸다가 받은 아이예요. 요거는 온라인 보는 드레스가 핑크색, 요 연핑크색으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메종드 플레르 공식 홈페이지에서 파는 상품은 이거보다 좀 더 진한 핫핑크 버전으로 따로 나왔었어요. 그것도 제가 <laughs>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입고가 되는 날마다 희한하게 제가 그 시간에, 그 시간을 계속 까먹는 거예요. 주문 시간을. 그래서 그거는 두 번 정도 기회가 있었는데 구매를 못했어요. 계속 그 주문 시간을 까먹어서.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 이천오백 엔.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가격 대비 완전 퀄리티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까서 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기스나지 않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짠! 짜라란! 너무 귀엽죠? 털이 엄청 풍성한 타입이네요. 봤더니 그 약간 요런 털 가진 인형들 중에서 그 예전에 나왔던 산리오 베이비 시리즈 인형들이 있어요. 여기 있는 애들 산리오 베이비 시리즈 아이들이거든요. 그 아이들이랑 거의 비슷한 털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털이 좀 고급스럽고 좋더라고요. 이 브랜드 자체가 리본 되게 여성스럽고 이런 하늘하늘한 리본으로 된 그런 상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리본과 진주로 이렇게 멋을 냈습니다. 눈 색깔도 약간 갈색으로 전체적인 톤을 잘 맞춘 것 같고요. 여기 봤더니 메종드 플레르 브랜드 이름이 적혀져 있고 의상이 너무 예뻐요. 여기 봤더니 뒤에 꼬리까지 <laughs> 아, 이렇게 돼 있어! 구멍 뚫려 있어요. 꼬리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원피스를 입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발바닥까지 꼼꼼하게 자수 처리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정말 강추해요. 일단 너무 색감도 예쁘고 털도 고급지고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아이. 어, 그리고요, 얘는 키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길게 길게 가방 같은 데 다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요 아이는 두 개 사야 돼요. 두 개. <laughs> 너무 예뻐서. 요 근래 구매, 구매한 것 중에 하나인데, 어, 요거는 산리오 캐릭터들이 이 고양이 코스튬을 한 시리즈인데요. 딱 진짜 개집 같은 그런 <laughs> 강아지 집처럼 생긴 그런 수납함이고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이거 빼가지고 접어서 보관할 수 있어요. 납작하게. 이렇게 닫아서 보관. 일러스트가 너무 귀엽죠? 귀엽습니다. 짠. 이렇게. 어? 얘까지. 키티의 그 곰돌이 테디베어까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음, 귀엽다. 여기에 요거. 요것도 구매했었어요. 요거 장, 재작년인가 한번 이 시리즈, 네코 시리즈 나오고 엄청 인기 있었거든요. 그것과 거의 비슷하게 또 새로운 시리즈가 나왔더라고요. 이것도 한번 뜯어볼게요. 가격은 이천삼백 엔이었어요. 짠! 오! 오, 얘는 되게 느낌이 되게 좋네. 부들부들한. 벗길 수 있나? 어, 이건 벗길 수 없어요. 코스튬은 벗길 수 없고요. 만졌을 때 느낌이 엄청 부들부들하고 요 안에, 엉덩이 안에 그 비즈 같은 거 뭐라 그래야 되지? 그게 들어있어요. 찰랑찰랑 소리 들리시죠? 그래서 넘어지지 않고 잘 세워둘 수 있어요. 이렇게. 느낌이 엄청 엄청 부드러워요. 여기 꼬리, 어, 세상에 똥꼬까지 <laughs> 똥꼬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어, 얘도 직접 만져보니까 느낌이 너무 좋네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웃는 얼굴로 되어 있어요. 웃는 입매로 되어 있어요. 조그만한 코도 너무 귀엽고요. 음, 귀여운 고양이 한 마리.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거. 짠! 요거 엄청 크죠? 엄청 큰 캔디 머신인데요. 마이멜로디예요. 되게 커다란 마이멜로디 캔디 머신이고 안에가 투명이라서 인형 같은 거 넣어서 보관해도 괜찮겠더라고요. 진짜 작동이 되고요. 이 안에 이렇게 봤더니 이렇게 원래는 이게 들어있어요. 이거 먹지는 못하겠죠? 이런 게 들어있고 안에는 이런 걸 넣었어요. 요건 엔젤 키티, 요거는 크레인용으로 따로 나온 거예요. 핑크색을 구하고 싶었는데 아직 핑크색은 못 구했어요. 음, 너무 귀여워요, 얘도. 요거는 요건 벼룩시장에서 천 원 주고 산 마이멜로디 맥도날드 인형. 너무 귀엽죠? 천 원. 완전 득템이에요. 얘는 야니뉴냐뉴인데 옛날에 나온 인형인데 제가 되게 아끼는 인형이에요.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근데 별로 인기는 없더라고요. <laughs> 저만 좋아하는 건가? 그리고 또 뭐가 있는지 볼게요. 그리고 요 안에는요. 어, 이것도 인형들인데 얘, 특히 얘. 얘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하-, 안 뜯었는데. 이게 무슨 시리즈 중에 무슨 연예인들 막 응원하고 무슨 그런 시리즈들이 있더라고요. 뭐라고 적힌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부채를 들고 응원 부채 같은 걸 들고 있는 그런 마이멜로디예요. 근데 얘가 표정이랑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게 가격이 천사백 엔인데요. 이렇게 마이멜로디가 뭐 하나 떨어진 것 같은데? 음, 이렇게 부채 같은 걸 들고 있어요. 손이 이렇게 붙어있네. 부채가 아예 붙어있네. 여기 봤더니 여기 안에, 안에 바꿔 끼울 수 있어요. 그림을 바꿔 끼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무슨 자기가 좋아하는 펜 뭐 그런 사진을 넣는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확실치 않아요. <laughs> 이렇게 공단 리본하고 있고요. 표정이 너무 귀엽게 나왔어요. 표정이. 저 이 표정 좋아하거든요. 오 하고 있는 요 표정. 이렇게 나왔는데 너무 귀엽고 색감이랑 표정이랑 그냥 너무 귀엽게 나왔어. 발바닥도 리본까지 하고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그런 마이멜로디 인형입니다. 비슷한 털을 가진 마이멜로디인데요. 표정이 똑같고요. 얘가 좀 더 코가 좀 커요. 그리고 눈 자수 색깔도 다르고, 근데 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그런 표정. 그리고 귀가 위로 이렇게 접힌 귀, 이런 접힌 귀를 하고 있어요. 귀가 버전이 여러 종류잖아요. 이 두 가지 종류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발바닥. 발바닥이 좀 더 핑크네요. 좀 더 핑크 발바닥. 아, 너무 귀여워요, 얘네들이. 오늘은 간단하게 지금 눈에 보이는 마멜들 안 뜯어본 거 위주로 한번 개봉을 해봤고요. 다음에는 다음에 또 택배가 오면 또 한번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슈!